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두근두근 성경 이야기가 가득한 곳. Welcome to Bible Land go go go. 안녕. 오늘도 소리와 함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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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오늘도 해피 타이거 비거 목사님과 함께 신나고 재밌는 성경 말씀을 배워볼 거예요. 아, 그 전에 우리 친구들 피치 목사님과 함께 공부했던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에녹, 그리고 지난 시간에 피거 목사님과 공부한 아브라함까지 성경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 잊어버리지 않고 잘 기억하고 있죠? 소리는 설교노트에 기록한 걸 보고 또 보면서 열심히 복습한답니다. 다들 복습이 중요한 거 잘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도 소리처럼 열심히 복습하고 있었다고요? 역시 우리 친구들은 그럴 줄 알았다니까요. 좋아요. 그럼 우린 빨리 피거 목사님과 어떤 새로운 인물을 만나게 될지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서 퀴즈를 풀러 떠나볼까요? 자, 다 함께 큰 소리로 Who am I? Who am I? 내 이름을 불러줘. 나는 누굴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의 이름은 이응과 기역으로 시작한대요. 이응과 기역으로 시작하는 이름을 가진 인물은 누구일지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오늘 문제는 정말 쉽네요. 보세요. 이응과 기역이잖아요. 이응과 기역으로 시작하는 이름이라면? 어? 왜 생각이 안 나죠? 잠깐만요. 이응과 기역. 글자가 쉽길래 금방 풀 줄 알았는데 아기, 안경, 야구, 왕관 이런 것만 생각나고 떠오르는 이름이 없네요. 이응과 기역으로 시작하는 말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다니. 안 되겠어요. 오늘도 결국 힌트를 보고 와야겠네요. 오늘은 진짜 그냥 풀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머리만 복잡해지니까 빨리 힌트를 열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힌트입니다. 첫 번째 힌트.
나는 쌍둥이 형이 있습니다. 응? 그렇다는 건 우리는 쌍둥이 동생의 이름을 찾으면 되는 거네요. 성경에 쌍둥이 형제가 누가 있을까요? 힌트를 하나 더 봐야겠어요. 두 번째 힌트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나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응? 뭔가 잘못을 저지른 인물 같은데? 어? 잠시만요. 거짓말을 한 쌍둥이 동생? 아, 알겠어요. 정답은 야곱이에요, 야곱. 정답은 야곱. 짜잔! 야곱이에요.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인 이야기는 엄청 유명하잖아요. 좋아요. 그럼 세 번째 힌트는 뭐였는지 함께 읽어볼까요? 세 번째 힌트에는 뭐라고 쓰여 있을까요? 나는 신기한 꿈을 꾸었습니다. 야곱이 꾼 꿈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우리 친구들은 혹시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도 잘 모른다고요? 역시 세 번째 힌트가 좀 어렵긴 했네요. 아무래도 소리 생각엔 야곱의 꿈에 대해선 피거 목사님께서 얘기해 주실 것 같아요. 보세요. 여기 꿈이란 글자에 특별히 땡땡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건 중요하다는 뜻인데 이렇게 중요한 걸 피거 목사님께서 그냥 지나치실 리가 없잖아요. 안 그래요? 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좋아요. 그럼 얼른 야곱이 꾼 신기한 꿈 이야기 들으러 피거 목사님을 불러볼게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다 함께 큰 소리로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피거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피거 목사님!
소리, 초비, 그리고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해피타이거 피거 목사님이에요. 오늘이 예배 시간에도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혹시 혼자라고 느꼈던 적이 있나요?
저는 밤에 혼자 잘 때요. 깜깜한데 혼자 자려니까 좀 무섭고 그랬어요. 목사님은요? 목사님은 혼자라고 느낄 때가 있으셨어요?
목사님은 군대에 갔을 때 외로움을 느꼈어요. 함께 군대에서 생활해야 했던 동기들보다 나이가 많은 26살에 군대를 가게 되었거든요. 건강도 좋지 못한 상태라 앞으로 잘해나갈 수 있을지 마음이 많이 힘들었답니다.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맞는 여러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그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그럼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야곱이에요. 그치, 초비야?
네, 맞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야곱이에요. 그런데 야곱도 혼자 남겨진 채 외로운 시간을 보냈던 때가 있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야곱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피고 목사님과 함께 알아볼까요?
네?
야곱에겐 쌍둥이 형제가 있었어요. 야곱의 쌍둥이 형 이름은 무엇일까요?
에이, 그건 너무 쉬운데요. 야곱의 쌍둥이 형 이름은 바로 에서예요. 에서.
딩동댕. 그럼 혹시 야곱과 에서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나요?
야곱이 에서한테 거짓말을 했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 이삭한테도요. 털이 폭슬폭슬한 것처럼 꾸미고 아버지 이삭한테 에서인 척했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목사님, 대체 야곱은 무슨 거짓말을 한 거예요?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였지만 먼저 태어난 에서는 형, 야곱은 동생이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이삭의 둘째 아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는 장자, 즉 첫째 아들에게 모든 축복을 주던 시대였어요. 야곱은 에서가 받게 될 장자의 축복을 얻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 눈이 좋지 않은 아버지 이삭에게 자신이 형 에서인 것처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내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소리, 초비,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함께 생각해 볼까요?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홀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게 된 야곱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홀로 도망친 야곱. 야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힌트, 다음 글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그는 자신이 쫓겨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고 이 모든 재난이 자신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 자신에게 이르렀다는 것을 알았다. 절망의 어두움이 그의 영혼을 억눌러 그는 기도할 용기조차 없었다. 부조와 선지자 18페이지. 정답! 절망했다.
우리 친구들은 혹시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 집에는 거짓말이라는 동화책이 있어요. 이 책에는 친구의 장난감을 가져간 후 거짓말을 한 생쥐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생쥐는 거짓말을 한 뒤 이런 말을 해요. 나 가슴이 따끔따끔한 게 가시가 박혔나 봐. 그 말을 들은 다른 친구가 큰일 났네. 그럼 빼야지 하고 말했더니 거짓말을 한 생쥐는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런데 많이 박힌 것 같아. 너무 아파서 못 놀겠어. 나 집에 갈래.
맞아요. 거짓말을 하고 나면 마음이 찔린다고 하잖아요. 거짓말을 한 생쥐도 그래서 가슴이 따끔따끔한 게 가시가 박혔다고 생각했나 봐요. 마음이 찔려서.
맞아요. 소리가 말한 것처럼 누군가를 속이고 거짓말을 하는 것, 그러니까 죄를 짓는다는 것은 마음속에 가시가 박힌 것처럼 불편하고 괴로운 마음을 준답니다. 야곱도 그렇게 느꼈을 거예요. 마음이 불편해지자 집에 가서 혼자 있고 싶었던 생쥐처럼 어쩌면 야곱도 마음이 불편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혼자 지내려고 하고 결국 스스로를 외롭게 만들었을지도 몰라요.
스스로를 외롭게 만들다니 너무 슬퍼요.
하지만 아직 슬퍼하긴 이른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곱을 혼자 두지 않으신 분이 계셨거든요. 야곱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잠이 들던 그날, 바로 그때 꿈속에서 한 약속을 보게 됩니다.
약속이요? 어떤 약속인데요?
그건 야곱의 꿈에 나타난 땅과 하늘을 잇는 큰 사닥다리였어요.
에이, 어떻게 사다리가 약속이 돼요?
맞아요. 사다리는 약속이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사다리에 담긴 뜻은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약속을 보여준답니다. 우리는 그런 걸 상징이라고 해요.
그럼 야곱이 본 사닥다리도 상징하는 게 있었겠네요. 어떤 상징인지 너무 궁금해요.
그건 바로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예수님이랍니다. 두렵고 외롭고 떨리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사다리를 보여주시며 예수님을 찾으면 언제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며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비록 야곱은 죄를 짓고 도망쳤지만 하나님은 야곱과 늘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넘어진 야곱을 보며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힘들고 외로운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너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약속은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큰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순종을 잘했을 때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없는 그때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랍니다.
은혜요?
네, 은혜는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먼저 사랑하시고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고 도망친 야곱도 버려두지 않으신 거네요. 와, 너무 감동적이에요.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죠. 이후 야곱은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어둡고 캄캄한 그 길에서 다시 일어나 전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리, 초비, 그리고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혹시 이 자리에 난 늘 혼자야 라고 느끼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또는 힘들고 외로워 용기를 잃은 친구가 있을까요? 또 여러 가지 두려움이 많아서 걱정되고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에, 때로는 큰 잘못을 저질러서 두렵고 무서운 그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이에요.
네, 절대 잊지 않고 꼭꼭 기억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소리처럼 꼭꼭 기억할 거죠? 좋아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처럼 실망하고 좌절할 때 은혜의 하나님께 돌아가서 용기와 힘을 얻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소리의 일기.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받고 싶어서 거짓말을 했다. 거짓말을 하면 가시가 마음을 찌르는 것처럼 불편해진다. 그래서 야곱도 절망하고 도망쳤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의 곁에 함께 하셨다. 그리고 꿈에서 사닥다리를 보여주신다. 사닥다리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예수님을 상징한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신 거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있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진다. 언제나 나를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다. 소리의 일기 끝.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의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이 은혜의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평택 중부교회 이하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하윤 친구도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싶은가 보네요. 멋진 그림 고마워요. 송탄교회 강차윤, 강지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차윤 친구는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적어주었네요. 지윤 친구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산을 오르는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살렘동산 교회에서 설교노트가 도착했어요. 박희서 친구는 멋진 그림과 함께 설교노트를 보내주었고 약속을 믿으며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다짐한 김소중, 김소원 친구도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빼곡히 설교노트를 채워준 고산, 권동희 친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신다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김나엘, 배혜준 친구, 이삭을 바치는 장면을 그려준 성나은 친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기다리는 이주호 친구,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싶은 정서윤 친구, 약속을 믿고 기다리고 있다는 홍태준, 홍태건 친구까지 모두 모두 고마워요. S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성실히 설교노트 보내주고 있어요. 오늘의 다짐에 성경 읽기라고 적어주었네요. 은율 친구의 다짐을 응원해요. 남원주교회 남규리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형광펜으로 밑줄까지 쳐가며 열심히 설교노트 적어주었어요. 고마워요. 태안 하늘샘교회 장엘리, 장이야 친구들의 밝고 행복한 에너지가 모두에게 전해지는 사진이네요. 설교노트와 예쁜 사진 보내줘서 고마워요. 춘천중앙교회 김혜인, 김민솔, 최혜안, 백윤아 페이스, 백혜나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정성껏 쓴 설교노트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성실히 설교노트 보내주는 우리 친구들이 있어서 행복해요. 퇴계원 교회 오한율, 오성율 친구들이 설교노트를 보내주었네요. 알록달록 멋진 그림들을 그리면서 행복했던 모습이 사진으로 잘 전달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애니는 너무 기분이 좋네요. 강남중앙교회 강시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강시우 친구는 글씨를 정말 예쁘게 써요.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기록된 설교노트처럼 시우 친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약속이 잘 새겨졌으면 좋겠네요.
청라 시온의 동산교회의 강하연, 강하의 친구의 설교노트는 정말 특별하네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몽골 PMN 교회 김나로, 김노나, 김수현 친구들도 성실히 설교노트 보내주고 있어요. 말씀을 듣고 나서 친구들의 생각까지 열심히 적어준 몽골 PMN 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분당교회 최은성, 최연아 친구들은 오늘도 활짝 핀 꽃처럼 예쁜 미소와 함께 설교노트 보내주었군요. 정성껏 적어준 성경절, 그리고 멋진 그림도 너무 고마워요. 과천교회 어린이반, 허정우, 고건우, 정혜인, 고건희, 허지윤, 대시연 친구들이 활동사진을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듣고 성경책에 꽂을 멋진 책갈피를 만들었나 봐요. 훌륭한데요? 대방교회 이다솜 친구는 아브라함을 닮고 싶대요. 그래서 멋진 아브라함 그림과 글씨까지 커다랗게 써주었어요. 다솜 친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약속을 받는 멋진 친구가 될 거예요. 영주교회 강지환, 전소율, 장희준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하나님과 친구들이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하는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기발한 생각이 너무 재미있는데요. 분당국제교회 양준서, 양서호 친구는 예수님을 따르는 내가 되겠다는 다짐과 함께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아브라함 그림과 제단 그림까지 담긴 멋진 설교노트 고마워요. 호프채널 어린이 교회 이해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바이블랜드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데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원주중앙교회 임재아 친구의 사랑이 가득 담긴 설교노트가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재아 친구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셨을지 궁금한데요. 하안동교회 안소연 친구가 멋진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우리 친구는 말씀을 듣고 약속을 잘 지켜야겠다고 다짐을 적어줬네요. 친구와의 약속, 부모님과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과의 약속까지 모두 모두 잘 지키는 소연 친구의 모습이 기대가 되네요. 참연교회 이하영, 이하준, 타이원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친구들의 설교노트가 정말 화려하네요. 톡톡 튀는 설교노트 보내주어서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멋진 설교노트 기대해볼게요. 울진교회 채현, 채은, 남하늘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행복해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에요. 멋진 그림과 설교노트 너무 고마워요.
송정교회 김별, 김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김별 친구는 멋진 제단 그림을 그려주었고, 김봄 친구는 약속이라는 글자를 커다랗게 적어주었네요. 말씀을 듣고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들을 이렇게 표현해 주었나 봐요. 고마워요, 친구들. 서울중앙교회 이서윤, 이시우, 정은교, 박소윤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중요한 단어들을 골라서 열심히 써주었어요. 이렇게나 중요한 단어들이 많았다니 놀라운데요. 멋진 설교노트, 그리고 그림까지 너무 고마워요. 영어학원교회 김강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습을 멋지게 그려준 강우 친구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멋진 설교노트 보내주세요. 약속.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카카오톡 채널이 새롭게 개설되었어요. 검색창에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2021을 검색하고 채널 추가를 해주세요. 앞으로 새로운 공간에서 우리 친구들의 멋진 설교노트와 다양한 이야기들까지 많이 들려주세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